좀 더, 잠깐만, 방울 소리 들려요? 오, 왔다! 처음 오랜만에 보네. 야, 니 아따, 새가 막 바로 요 나무에서 열심히 울고 있네요. 어쨌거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시골집인데요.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커피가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모래커피인데요. 이 모래커피라는 게 뭔데? 라고 궁금하실 분들 계실 건데, 이런 주전자, 체즈베라고도 하고 이브릭이라고도 하는 이 주전자를 뜨겁게 달군 모래에다가 담궈서 끓여 가지고 만드는 그런 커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징은 따로 필터를 사용하지 않고 커피가루랑 물이랑 넣어서 바로 끓여갖고 먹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요즘에 우리나라 카페에서도 보면 샌드커피라고 해서 많이 하던데, 필터로 걸러주는 경우도 있고 바로 부어서 주는 경우도 있고 메뉴마다 약간 다르게 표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 모래커피 기계를 검색을 해보니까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씨, 이거 그냥 만들 수 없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갖고 오늘은 약간 그 야매로 모래커피를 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들어서 한번 추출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거 좀 보여드릴게요. 누렁이들은 또 어디 손해드리고. 야, 그 파 다 뜯어먹지 마라. 파 비싸다던데 요즘에. 자, 제가 준비한 거는 뭐냐면 모래랑 스텐 반찬통. 네이버에 스테인레스 반찬통 이렇게 검색해갖고 샀거든요. 요놈도 그냥 뭐 모래 검색해갖고 3kg를 샀어요. 일단 제 생각은 이 스텐 반찬통에다가 모래를 채운 다음에 버너 위에 올려갖고 달구기만 하면 끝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스텐 반찬통이 불에 달군다고 해서 녹거나 부서지거나 하진 않겠죠. 뭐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컨텐츠를 위해서 이 체즈베도 하나 구입을 했어요. 3만 몇천 원 준 것 같은데 이거 바로 이 반찬통에다가 모래를 채워보도록 하죠. 되겠다, 되겠다. 충분하겠다. 이제 가스레인지 위에다가 이놈을 올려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자, 이제 불을 올릴게요. 사실 저는 이 체즈베를 이용해서 커피를 추출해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항상 가스 불 위에다가 올려놓고 추출을 했거든요. 이렇게 모래에다가 하는 거는 처음입니다. 좀 불안하긴 해요. 이게 성공할 수 있을까? <laughs> 와, 이거 뭐야?
뭔 새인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멋이 있네요, 나는 게. 이야, 죽이네. 예, 아무튼 이거 성공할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 얘기 하다가 엄청 큰 새가 나타나 가지고 지금 제가 그거 <laughs> 본다고 정신이 없었는데, 예, 아직까지는 차가워요. 오, 밑에는 열기가 있다. 손 대니까. 이 이제 이 푹푹푹 넣고 하면은 철사장인가? 그러면은 좀 뜨뜻해질 때까지 저는 원두를 갈아 볼 낀데요. 제가 예전에 해본 적은 있지만 이 레시피나 이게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대충 감으로 한번 해볼게요. 분쇄도는 에스프레소보다도 더 곱게 뭐 밀가루 수준으로 그렇게 갈아 볼 생각이에요. 오, 고양이가 놀러 왔네요. 제가 이 고양이한테 며칠 전에 놀러 왔길래 밥을 한번 줬거든요. 그랬더만 또 밥 달라고 이렇게 딱 앉아 있는 것 같아요. 밥이 없다, 오늘 미안하다. 팔이 너무 아파요. 에스프레소보다 고온 분쇄도로 해가지고 핸드밀로 간다는 거는 와, 미친 짓입니다. 오, 다 갈았어, 다 갈았어, 다 갈았어, 다 갈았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 여러분들 지금 제가 향을 맡으러 코를 대고 좀 놀란 거는 향도 향이지만은 약간 열기가 느껴져요. 고온 분쇄에서 오랫동안 갈다 보니까 발열이 생긴 것 같아요. 이 체즈베에다가 커피 가루를 넣을 겁니다. 그러고 물을 넣어 줄 건데 그냥 요 굴곡 있는 이까지 한번 넣어 볼 생각이에요. 뭐 계량 이런 거 없이 대충 커피를 내려 볼 생각이거든요. 자, 일단 모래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게 막 커피 가루가 엉겨붙어 있거든요. 한번 싹 섞어 줄게요. 야, 이 정도로 곱게 가니까 이게 초코 파우더 같다. 커피 가루가 좀 많았나 싶기도 하고, 요놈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확 끓어오르거든요. 여차 한눈 팔아보면 이 넘쳐갖고 오바이트 다 해핍니다. 그래서 딱 집중해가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계속 계속 움직이던데 유튜브 보니까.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거 지금 하면서 느끼는 거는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이렇게 체즈베를 이렇게 움직이다가 조금 힘을 잘못 주면은 이 반찬통 자체가 디비질 수도 있겠다. 그리고 지금 모래가 굉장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해야 돼요.
여차 한눈 팔아보면 이 넘쳐갖고 오바이트 다 해핍니다. 그래서 딱 집중해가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커피가 완성이 됐습니다. 방금 전에 이렇게 잔에다가 부어 놓고 한 2, 3분 정도 이대로 놔뒀어요. 방금 전까지 팔팔 끓던 거니까 너무 뜨거워서 조금 식히기 위함도 있고, 그리고 그 안에 가루가 있기 때문에 그걸 깔아앉히기 위해서도 조금 한 2, 3분 정도 놔뒀습니다. 향은 일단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괜찮네. 조금 진하긴 한데, 근데 예전에 제가 이 체즈베를 이용해서 커피를 내려 먹을 때는 먹기 전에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굉장히 쓸 것 같다, 너무 진하지 않나 저렇게 하면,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마셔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진하거나 뭐 못 먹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근데 오늘 이 커피는 조금 진하거든요. 아까 제가 예상한 대로 커피 양이 물량에 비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데 야외에 나와서 먹으면 너무 막 그 추출 수율 따지고 몇 그램을 넣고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조금은 들긴 합니다. 그냥 좀 편안하게 먹자, 아유 씨 모르겠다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넘치지만 않았으면 영상 잘 나왔을 낀데 씨 넘치 빼가지고 조지 삐네 이거. 에이. 그 생각도 갑자기 듭니다. 그 은박지 호일 같은 데다가 고구마 같은 거, 계란 같은 거 싸가지고 이 커피 먼저 내리 묻고 그 모래 속에다가 그 고구마나 계란 잡아 넣어서 구우면 맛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 자, 여러분들 지금 거의 다 묵거든요. 이 다 묵고 나면 밑에 이 찌꺼기가 남아요. 요 놈을 다 마시 보면 안 돼요. 다 마시면 어찌 되냐면 이리 돼빕니다. 맛도 더럽게 없네요. 자, 그러면 이놈을 그냥 버리면 되냐라고 하면 터키에서는 이 남은 커피 가루를 이용해서 점을 본다고 합니다. 우찌하냐 이래 보니까 이 잔 받침을 딱 이래 디비가 싹 이렇게 돌려준대요. 으, 씨, 다, 아, 에이씨, 하, 오늘 가지가지 하네 진짜. 씨. 저처럼 이래 경박하게 돌리면 안 됩니다. 좀 스무스하게 돌려주세요. 아, 옷하고 다 뒤집다 이거. 아무튼 이래 한 다음에 이래 쏠랑 디비가 딱 들어가 이 잔 안에 흘러내리는 모양을 보고 점을 본다고 합니다. 이 흘러내린 모양들이 이 갈매기처럼 쫙 얼룩을 져가지고 새 모양이 나오면 좋다라고 하는 말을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갈매기가 이거 뭐고? <laughs> 아무튼 희한한 무늬가 났네요. 이 무슨 뜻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냥 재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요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
<laughs> 아유, 이 집 동물농장이 다 돼가네.